모두가 속았고 여리도 마찬가지였다. 그리고 붉은 눈을 가진 이광이 갑작스럽게 등장했다. 윤갑나리 분명 이곳 어딘가에 계실 거야. 여리는 혼잣말로 중얼거린다. 혹시 아직 삼도천을 건너지 않으셨을지도. 그녀의 목소리는 간절함과 두려움이 뒤섞여 떨린다. 문득 저 멀리 강철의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하지만 그의 걸음걸이, 표정, 말투는 윤갑나리와 완전히 다르다. 여리의 눈에 깊은 슬픔이 스친다. 그녀는 기억한다. 우물에 빠져 죽을 뻔했던 그 순간 자신을 구해준 것이 강철이었다. 내가 잡귀들에게 얼마나 쉽고 탐나는 먹잇감인지 알아. 강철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13년 동안 너 하나를 얻으려고 시간 낭비한 게 나야. 잡귀 따위에게 너를 빼앗길 것 같으냐. 그는 차갑게 웃으며 말을 이었다. 너는 나리가 아니잖아. 여리야. 윤갑 그놈은 애저녁에 삼도천을 건넜어. 꿈깨! 홀로 방에 앉은 여리는 깊은 고민에 빠져있다. 손에는 낡은 부적이 쥐어져 있고 주변에는 고요한 적막만이 감돈다. 윤갑 나리를 포기할 순 없어. 나리의 몸은 여기 있는데 영혼이 없다니! 그녀의 눈에는 단호한 결의가 서린다. 반드시 찾아서 돌려놓겠어. 왕궁의 회의실. 이정은 신하들과 중대한 논의를 이어간다. 강철도 그 자리에 있다. 이정이 날카로운 눈빛으로 묻는다. 윤갑 그날 습격한 자들에 대해 더 알아낸 바가 있느냐? 강철은 담담히 대답한다. 아직은 없습니다. 전하. 하지만 곧 알아낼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말투에는 미세한 경멸이 묻어있다. 이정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강철을 바라본다. 회의가 끝난 후 그는 측근에게 낮은 목소리로 속삭인다. 윤갑이 이상하다. 철저히 감시하라. 그의 영령을 의심해라. 여리는 방 안에서 조용히 제단을 준비한다. 촛불이 희미하게 타오르고 부적들이 제단 위에 가지런히 놓여있다. 그녀는 홀로 중얼거린다. 내가 너무 무모한 걸까? 하지만 윤갑 나리를 구할 방법은 이것뿐이야. 그녀의 손은 떨리지만 눈빛은 결연하다. 그 순간 문 밖에서 무거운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여리는 놀라 뒤를 돌아본다. 문이 벌컥 열리며 강철이 들어선다. 그의 눈은 날카롭고 목소리는 차갑다. 뭐 하고 있는 거지? 여리는 당황하며 부적을 감춘다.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강철의 시선은 그녀를 꿰뚫는다. 강철의 날카로운 시선이 여리를 꿰뚫는다. 거짓말하지 마. 뭔가 꾸미고 있지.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위협적이다. 여리는 그의 눈을 피하며 떨리는 손으로 촛불을 쥔다. 두 사람 사이에 팽팽한 신경전이 흐른다. 강철의 존재는 여리를 불안하게 만들지만 그녀의 마음은 단 하나 윤갑나리의 영혼을 되찾는 것에 집중되어 있다. 깊은 밤, 여리는 촛불 하나를 들고 궁궐의 비밀 통로를 걸어간다. 그녀의 표정은 두려움으로 물들었지만 눈빛에는 단호한 결의가 서려 있다. 윤갑나리, 어디 계신 거죠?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그녀의 속삭임은 텅 빈 통로에 메아리친다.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며 촛불이 꺼진다. 어둠 속에서 희미한 인형이 떠오른다. 누구세요? 여리의 목소리가 떨린다. 인형이 가까이 다가오자 윤갑의 모습이 희미하게 드러난다. 하지만 실체는 없다. 그것은 혼령, 그의 영혼의 잔재였다. 여리야, 내가 정말 나인 걸까? 그의 목소리는 물속에서 울리는 듯 왜곡되어 있다. 여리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나리, 정말 나리 맞으신가요? 같은 시각, 중전 박씨는 창가에 앉아 어두운 밤을 응시한다. 그녀의 표정은 심상치 않다. 상궁이 조심스레 묻는다. 중전마마, 이 늦은 시각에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중전은 낮은 목소리로 답한다. 그의 여리다. 그녀가 무엇을 꾸미는지 알아내야 해. 상궁이 말을 잇는다. 여리가 수상한 점이라도 있습니까? 중전의 얼굴이 일그러진다. 그녀는 보통의 애장인이 아니야. 그녀에겐 특별한 기운이 느껴진다. 그 순간 중전의 눈동자에 원한에 찬 팔척 귀신의 기운이 스쳐 지나가는 듯한 분위기가 감돈다. 왕궁의 어둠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 여리는 도서관의 어두운 구석에서 고서를 뒤적인다. 혼령을 되돌리는 방법을 찾기 위한 그녀의 손길은 간절하다. 여기 어딘가에 답이 있을 거야. 윤갑나리의 혼을 다시 몸으로 돌려놓을 방법이. 그녀는 책장을 넘기며 중얼거린다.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강철이 들어선다. 여리는 황급히 책을 덮는다. 강철의 목소리는 차갑다. 헛수고하지 마. 죽은 자의 영혼을 돌려놓는 건 불가능해. 여리는 단호히 맞선다. 아니야. 윤갑나리의 몸은 아직 살아있어. 그저 영혼만 돌려놓으면 돼. 강철은 코웃음을 친다. 내가 왜 이 몸을 포기해야 하지? 13년 만에 얻은 인간의 몸이야. 그의 말은 여리의 가슴을 아프게 찌른다. 여리의 마음은 과거로 떠오른다. 시장에서 윤갑을 처음 만났던 순간. 내가 만든 안경은 정말 훌륭해. 내가 왕께 널 추천하고 싶구나. 윤갑의 따뜻한 미소가 여리의 가슴을 채웠다. 여리야, 나중에 함께 한양에 가지 않을래? 너의 재능을 더 많은 사람이 알아야 해. 그때 그는 그녀에게 희망과 꿈을 심어준 존재였다. 달빛 아래 서 있는 여리의 얼굴에 눈물이 흐른다. 뒤에서 다가오는 발자국 소리에 그녀는 고개를 돌린다. 강철이다. 그는 묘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본다. 너 정말 그를 사랑하는구나. 인간의 감정이란 참 이상한 것이군. 그의 목소리에는 미세한 흔들림이 담겨 있다. 여리는 비밀 의식을 준비한다. 제단 위에는 부적과 향, 촛불이 놓여 있다. 그녀는 단호히 말한다. 이제 결정했어. 날 미끼 삼아 팔척 귀신을 불러내겠어. 천천히 의식을 시작하며 그녀는 부적에 자신의 피를 묻힌다. 윤갑나리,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당신을 구할 수 있는 건 저뿐이에요. 주문을 외우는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강렬해진다. 그 순간 강철은 멀리서 불안한 기운을 느낀다. 그의 발걸음이 빨라진다. 무언가 거대한 것이 깨어나고 있다. 이 기운은 설마? 강철은 불길한 예감을 느끼며 급히 달려간다. 여리의 의식이 절정에 다다른 방 안은 차가운 어둠으로 가득하다. 촛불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부적 위에 묻은 피가 불길한 붉은 빛을 뿜어낸다. 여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주문을 외친다. 나타나라, 팔척 귀신이여. 내가 원하는 것을 주겠다. 대신 윤갑나리의 혼을 돌려다오. 그녀의 외침이 방 안을 울리자 갑작스럽게 차가운 기운이 밀려들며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다가오는 기척이 느껴진다. 두렵지 않아, 윤갑나리를 위해서라면. 여리의 눈빛은 두려움 속에서도 결연하다. 그 순간 문이 거칠게 열리며 강철이 뛰어든다. 미친 짓을 하고 있군. 당장 멈춰. 그의 목소리는 다급하고 분노로 가득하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방 안은 음산한 기운으로 뒤덮이고 어둠 속에서 거대한 형체가 서서히 떠오른다. 팔척 귀신의 모습이 희미하게 드러난다. 날 부른 것이 누구냐? 팔척 귀신의 목소리는 마치 깊은 심연에서 울리는 듯 낮고 위협적이다. 여리와 강철은 충격에 휩싸인다. 같은 시각, 이정왕은 불길한 기운에 잠에서 깬다. 이 기운은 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그는 다급히 신하들을 부른다. 서둘러라. 궁 안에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 신하들은 혼란 속에서 왕을 따라 급히 여리의 방으로 향한다. 그 순간 방 안에 강한 바람이 몰아치며 팔척 귀신의 형체가 점점 더 선명해진다. 귀신은 여리에게 다가가 묻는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한다. 윤갑나리의 혼령을 돌려주세요. 그 대가로 제 혼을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미친 짓 하지 마. 강철이 여리를 막으려 하지만 팔척 귀신의 기운에 밀려 벽으로 튕겨진다. 귀신은 느릿한 웃음소리를 내며 말한다. 흥미롭구나? 하지만 내가 모르는 것이 있다. 윤갑의 혼령은 내가 아니라 다른 자가 가지고 있다. 여리와 강철은 충격에 빠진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리의 목소리가 갈라진다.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이정왕과 신하들이 뛰어든다. 이게 무슨 일이냐? 이정왕의 목소리가 방 안을 쩌렁쩌렁 울린다. 팔척 귀신은 왕을 보자 분노로 일그러진 표정을 짓는다. 왕, 드디어 만났구나. 귀신이 이정왕을 향해 달려들려는 순간 강철이 몸을 날려 왕을 보호한다. 용납할 수 없다. 강철의 외침이 방 안을 뒤흔든다. 여리, 강철, 이정왕 그리고 팔척 귀신은 팽팽한 대치 상태에 들어간다. 여리는 혼란에 빠진다. 윤갑나리, 제가 무슨 짓을 한 거죠? 이정왕은 여리를 날카롭게 노려보며 말한다. 여인, 내가 저지른 일이 무엇이냐? 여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한다.
저는 나리의 혼령을 찾으려 했을 뿐입니다. 제가 아닙니다. 전하. 팔척 귀신은 비웃으며 말을 잇는다. 어리석은 인간들, 너희의 싸움은 나에게 즐거움일 뿐이다. 그러더니 갑자기 여리를 향해 손을 뻗는다. 그 순간 방 안에 또 다른 기운이 감돈다. 희미하게 윤갑의 혼령이 나타난다. 여리야, 위험해! 그의 목소리는 간절하다. 여리는 눈물을 흘리며 외친다. 나리, 정말 나리 맞으신가요? 윤갑의 혼령은 다급히 말한다. 여리야, 내 말을 들어라. 너는 속았다. 그자에게 이용당했단 말이다. 여리가 혼란에 빠져 묻는다. 무슨 말씀이세요? 팔척 귀신이 원하는 건 왕의 피가 아니라. 말을 마치기도 전에 윤갑의 혼령이 다시 사라진다. 모두가 충격과 혼란에 휩싸인다. 이정왕이 단호히 외친다. 모두 물러서라. 내가 처리하겠다. 하지만 팔척 귀신은 비웃으며 말한다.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곧 모든 것이 밝혀질 것이다. 갑자기 귀신이 사라지며 강한 바람이 방 안을 휩쓴다. 촛불이 모두 꺼지고 암전이 된다.